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대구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오늘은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에 위치한 감정가에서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삼 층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미 인근으로 보시면 굉장히 저렴한 다가구 주택들이 경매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물건도 최저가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 가구수가 무려 열네 가구가 됩니다. 다가구 주택은 아파트와 달리 임차인들이 여러 명이 있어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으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권리 분석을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또 다가구는 명도해야 할 가구도 많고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대출도 미리 알아보시고 자금 계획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이번 물건은 이천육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좀 오래되었지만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라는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고 또 가구수가 많아 수익률 측면에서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물건 정보와 위치 등을 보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팔백칠십 번이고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 열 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 육칠삼 다시 십이 번지이고 물건 종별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팔십이 점 오 평, 건물 면적은 백삼십팔 점 칠 평이고 감정가는 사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현재 삼 회 유찰이 되어 사 차이고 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일에 일억 오천육백사십만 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천오백칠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는 범어동으로 가시면 됩니다. 건축물 현황도 일 층 도면입니다. 이쪽이 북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주차는 총 다섯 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이 현관 입구이고 어, 일 층은 어, 투룸 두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두 칸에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계단실 기준으로 총 여섯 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분리형 원룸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주방 분리형 원룸, 총 원룸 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원룸, 이쪽도 원룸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총 열네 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 원룸 열두 개, 투룸 두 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에 위치해 있고 동측으로 남구미 아이씨와 낙동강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은 구미 오태동이 위치해 있고 북측으로는 또 구미 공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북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인근 학교는 인평초등학교, 북삼고등학교, 북삼중학교 등이 위치해 있고 어, 남측으로 칠곡 북삼 서희힐스 더 퍼스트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위는 아파트 단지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경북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 육칠삼 다시 십이 번지에 소재한 다가구 주택인데요. 토지 면적 팔십이 점 오 평, 건물 면적 백삼십팔 점 칠 평으로 감정가 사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삼 회 유찰이 되어 사 차 삼십사 퍼센트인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 오는 십일월 십팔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남구미 아이씨 차량 오 분 거리이고 구미공단까지 차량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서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이천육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노후가 되어 보이긴 하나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은 대리석으로 측면과 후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주차는 총 다섯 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투룸 두 가구와 계단실 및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원룸 여섯 가구씩 총 열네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현재 사 회차로 토지감정가인 일억 육천팔백만 원과 비슷한 금액으로 나와 있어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수요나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회차에 입찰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인근 삼백 미터 정도 거리에 인평초등학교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도 용이한 위치이고 어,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주택지대입니다. 남구미 아이씨와 가깝고 구미공단이 있어 임대 수요는 있는 지역이며 이번 물건은 십팔 년 된 건물로 연식에 비해 외관상 양호하기는 하나 건물의 감가가 진행되고 있기에 입찰가 산정하실 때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총 열네 개 호실로 현재 최저가로 낙찰 후 재임대 시 예상수익률 계산해보면 일 층의 투룸은 이백이십오만 원, 원룸은 백십오만 원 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총 보증금 천팔백만 원에 월 이백삼십만 원이 나오게 되는데, 대출은 낙찰가의 사십 퍼센트 정도 육천삼백만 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어, 투자금액은 칠천오백만 원으로 예상수익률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나며 다가구 같은 경우는 일반 대출은 낙찰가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며 디에스알도 보기 때문에 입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경매를 통해 투자나 실수요로 보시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경매로 내 집 마련하실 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문제없이 안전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어, 바로 위쪽으로 다가구 주택이 나와 있고, 여기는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사억 구천만 원, 평당 토지 가격으로 평당 사백팔십일만 원이고 사용승인은 이천십이 년 구월입니다. 어, 토지 면적은 백일 점 팔 평, 건물 면적은 백오십구 점 칠 평입니다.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사백팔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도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는 이억 천만 원, 평당 삼백사십육만 원에 나와 있고 이천이 년 삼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 점 육 평, 건물 면적은 백십이 점 육 평입니다. 어, 현재 이 물건이 평당 삼백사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고 이번 물건은 평당 백구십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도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 평당 삼백팔십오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팔 년도 시월달 건물이고 토지 면적은 팔십삼 점 일 평, 건물 면적은 백삼십삼 점 오 평입니다. 어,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삼백팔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어, 이십사 년도 삼월달 거래가 있었고 대지 구십 평, 연면적 백팔십 평, 평당 삼백팔십오만 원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이천칠 년도 건물이고 어, 매매 금액은 삼억 사천팔백입니다.
어, 현재 이 건물이 이십사 년도에 삼백팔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도 이십삼 년도 사월달 거래이고 대지 백이십팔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 평당 삼백육십팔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여기도 이천육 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사억 칠천이었고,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삼백육십팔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도 이십일 년도 오월달 거래이고 대지 백두 평, 연면적 백팔십삼 평, 평당 삼백칠십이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여기도 이천칠 년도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삼억 팔천만 원이었고, 여기도 건물을 한번 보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삼백칠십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도 이십삼 년도 유월달 거래이고 대지 백삼 평, 연면적 백육십육 평, 평당 육백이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칠 년도 건물입니다. 여기는 매매가는 육억 이천이었고, 여기도 건물을 한번 보면 현재 이 건물이 리모델링 된 상태로 평당 육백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토지는 어, 인평리 육칠삼 다시 십이 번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면적은 팔십이 점 오 평, 토지 감정가는 일억 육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건물은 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 일 층에는 투룸 두 가구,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 원룸 여섯 가구씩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이천육 년 일월 십팔 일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가 되어 있고, 어, 건물 면적은 백삼십팔 점 칠 평, 건물 감정가는 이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합계는 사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배당 요구 종기는 이십사 년 사월 구일이고, 어, 원룸은 천오백만 원, 천팔백만 원, 어, 천삼백만 원, 이천만 원에도 임차인이 있고, 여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보증금은 천오백만 원이고, 전입일자는 빠른데 이 확정일자가 근저당권보다 늦어서 배당에서 전액이 변제되지 않으면 낙찰자에게 인수가 됩니다.
백일 호와 백이 호 투룸은 팔천오백만 원 정도의 임차가 되어 있고 임차인 수는 총 열여섯 명, 임차 보증금 합계는 사억이고 월세는 이십일만 원이 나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소유권이 매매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팔공농협에서 일억 팔천만 원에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어, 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팔공농협에서 일억 오천백만 원에 이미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이고 어, 토지 등기부도 보겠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일억 팔천구백육십만 원이고 어, 어, 건물 등기부와 같이 소유권이 매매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팔공농협에서 일억 팔천만 원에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등기부 현황에서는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에 위치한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삼 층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남구미 아이씨와 구미공단이 차량 십 분 정도의 거리라 임대 수요는 꾸준히 있는 곳입니다. 이천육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외관 상태는 양호하게 보이나 십팔 년 된 건물이라 수리비는 좀 감안하시고 입찰가를 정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최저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수익률 측면으로 아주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다만 물건의 특성상 단기 매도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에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입찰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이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물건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